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적당한 것은, 자, 이렇게 해놓고 abc가 0보다 작다 했잖아요. 자, 이 뜻은 a가 0이 아니고 b가 0도 안 되고 c도 0이 되면 안 되겠죠. 요걸 이렇게 그래프 개형을 좀 알려면은 계수의 그 부호를 알려면은 by는 ax 플러스 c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가 되죠. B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b로 나눌 수 있죠. 나누게 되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됩니다. 여기서 기울기가 음수잖아요. 지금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b분의 a가 음수가 되고 y절편 마이너스 b분의 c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거 두 가지로 나눠야 되겠네. 첫 번째, a가 0보다 큰 거하고 두 번째, a가 0보다 작은 거하고. 자, a가 0보다 크게 되면은 양수가 되고 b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이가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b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B가 양수니까 이렇게 되고, 이러면 음수니까 양수가 되려면 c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C가 음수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ABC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BC를 곱하게 되면은 양수, 양수, 음수, 아, 0보다 작다. 이게 됩니다. 이 경우 됩니다. 두 번째 경우 봅시다. A가 음수면은 양수가 되기 때문에 B가 음수가 되죠. B가 음수면은 뭐 두 개 양수니까 C가 양수가 되겠네. 자, 이 경우는 A, B, C를 하게 되면은 음수, 음수, 양수 대 양수, 양수, 0보다 크게 되잖아요. 부적합하죠, 이 경우는. 그래서 이 경우가 되겠죠. A가 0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 자, 이 두 군데 되죠. Y절편 C가 음수죠. 음수인 거. 두 개 다 음수네. 음수고. 근데 결정 짓는 거는 이제 축의 방정식이겠네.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를 했을 때 a가 양수, b가 양수죠. 음수죠. 0보다 작죠. 그러면은 0보다 작은 거 축이 1번이 되겠습니다.